나이지리아는 엄청난 산유국입니다. 나이지리아에서의 세계화가 실패한 것일까? 실패했다는 겁니다. 2009년도의 글인데 오늘 보겠습니다. 꼭 나이지리아의 그 세계 기름 생산의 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상당한 그 나이지리아 정부한테 상당한 revenues 수익을 갖다 주거든요. 예일대학교에서 나온 거예요. 50년 전에 기름이 나이지리아에서 발견되었는데 그것이 어떻게 나라에 영향을 줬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첫 수출품이 나이지리아를 런던을 향해서 떠난 게 1958년이었습니다. 그래서 50여 년의 oil gas activity를 기념하게 된 겁니다. 59년, 58, 그러니까 2009년이니까요. 기름이 경제적으로 상당히 의미 있게 되었습니다. 나이지리아가 영국으로부터 독립되는 그 순간에 정확하게 기름이 의미 있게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식민지 이후에 나이지리아의 역사는 바로 그 나라의 기름과 가스의 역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기간이었는데 without being too dramatic, 그렇게 극적인 모습은 아니면서도 unrelenting, unremitting 하면 이제 끊임없는 정치적, 경제적 실패의 좌절의 연속이고 버려진 기회의 연속의 기간이다 라고 이 교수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이지리아는 놀라울 정도로 재능도 있고 창의적이고도 entrepreneurial people로 가득 차 있는 특별한 vitality, 생명력을 가진 나라입니다. 노벨상 받은 사람들도 있고요. 인구 1억 5천만 명은 아프리카 사람 5명 중에 1명이 나이지리아 사람이라는 겁니다. 인구가 굉장히 많아요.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든 인적 자원이 모자란 그런 나라는 아니죠. 게다가 기름 수출국의 8대, 8등이에요. 기름 수출을 여덟 번째로 많이 하는 나라고 미국 시장의 주된 공급 기업 국가입니다. 2008년에는 in receipt of 뭐뭇을 받게 되었다. 830억 달러를 오일과 가스 수익으로 그만큼 벌어들였지만 보세요. 대부분의 나라 대부분이 하루에 1달러도 안 되는 것에 의존해서 살고 있고 수명은 50살도 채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사우디처럼 많은 돈을 기름으로 버는 나라가, 두바이처럼 많이 기름으로 버는 나라가 이렇게 못 살 수 있는가를 한번 검토해 보는 글입니다. 이렇게 많이 번 돈을요, 이 정도 어마어마한 돈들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많이 번 돈을 어떻습니까? 거의 이 정도 돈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해외 은행 계좌로 뭘 통해서 theft, 도적질과 corruption, 부패를 통해서 이 석유로 번 많은 돈이 국가에 쓰이지 않고 다 날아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1960년 이후에 6천억 달러의 oil revenue가 나이지리아 coffers, 지갑, 금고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그것은 많은 개발도상국한테는 이용할 수 없는, 그들이 이용할 수 없었던 기회를 보여줬던 것입니다. 이런 petrodollars, petro 하면 이제 기름이죠. 기름으로 번 돈을 얘기해요. petrodollar들이 생산적으로 쓰여질 수도 있었겠어요. 그 다음에 농업을 transform, 혁신할 수도 있었고, 효율적인 공공교육 시스템을 위한 기초를 laid, 놓을 수도 있었어요. 그리고 아주 필요한 infrastructure, 도로, 항만 같은 전기 사회 간접 자본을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그것을 제공할 수도 있었는데 그게 다 돈이 날아간 겁니다. 참 한심한 나라죠. 식민지 이후의 나이지리아의 역사는 serial, 연속적인 무능력의 역사입니다. 이런 oil wells, 유정들을 개발적인 사용으로 쓰지 못한 것입니다. 그야말로 국가적 development project의 catastrophic, 재난적인 실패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질문. Being plugged into가 주어예요, 이게요. 세계 경제 속으로 접속되어 있는 것이 무언가 해주었나요? 지금 나이지리아는 워낙 그 나라가 국제화되어 있는 나라거든요. 그래서 oil revenue가 경제 속으로 자리를 잡고 있지 못하나요? 라고 질문했어요. 물론 돈이라는 게 이 시스템을 통해서 trickle, 조금 조금씩 흘러 들어오긴 합니다. 하지만 기름이라는 게 우리가 바라보는 어떤 개발 지수가 무엇이든지 간에 무엇을 봐도 기름이 결코 상당히 의미 있게 삶의 평균적인 수준에 기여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 나이지리아의 삶의 가능성, 기회에 기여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요, paradoxically, 역설적으로 오일을 만드는 나이저 델타 지역이 있거든요. 거기서 기름이 제일 많이 나오는데 그 지역이 이런 지수들의 하락을 경험하고 있어요. 오히려 기름을 내는 그런 그 나이지리아 델타 지역이요, 훨씬 다른 지역보다 못 사는 그런 모순 속에 있습니다. 평균 수명이 45살이고요. 계속 떨어집니다. 그 HIV, 에이즈 때문만 아닙니다. 정말 끔찍한 utter horror, 끔찍한 공포의 느낌을 줄 수밖에 없는. 자, 정부는요, point an accusatory finger, 비난의 손가락을 어디에다 보내고 있나요? 다국적 기업의 정유회사들한테 돌리고 있습니다. 오래오래 동안. 근데 자기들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건 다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지역 개발을 태만시하고 operated with immunity, 면책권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고, 군사 독재 기간 동안에 그 다국적 기업들이 지역의 발전을 무시하고 면책권을 가지고 영업하고 있고, 그리고 주로 그 산업의 환경적 비용에 대해서는 무시했다라고 비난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국은 나이지리아 사람들은 다국적 정유기업들 때문에 우리가 이익을 못 본다. 그건 사우디나 외국 기업들도 외국의 그 산유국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건 핑계일 뿐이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이지리아가 international market과의 관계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Globalization이라는 것이 나이지리아 스토리를 이해하는데 아주 핵심적이에요. 근데 그게 70년대 또는 big oil 시대의 산물이 아니고요. 훨씬 더 깊은 의미, 보다 더 깊은 방식으로 요약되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나 나이지리아 델타 지역이에요. 그 델타 지역에서는 사실 옛날부터 노예제의 거래가 있었고, 또 Palm oil이라고 그러나요? 그 palm oil의 거래가 있었고요. 그 자체가 나이지리아가 국제적인 지역이었죠. 그 다음 거 보시면은 자, 나이지리아에서의 기름 산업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봅시다. 개발도상국의 대부분의 산유국 나라에서는요, 산업이 조인트 벤처에 의해서 이루어지죠. 계약하고 법적인 약속들을 하는 겁니다. 한두 개 중요한 정유업체 이상과 그 다음에 국영 기름회사 사이의 협조죠. 이런 계약이 여러 가지들도 있지만 생산되는 모든 barrel of oil의 가치의 분배를 결정해 줍니다. 나이지리아에서의 세부적인 내용들은 made public 밝혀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최소한 배럴로 버는 돈의 거의 3분의 2 정도가 정부로 직접 흘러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을 다른 지역의 나라들과는, 개발도상국의 다른 지역들과는 달리 이 나라는 revenue를 직접 가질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거든요. 달러 중심의 달러 denominated 상당히 의미 있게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방정부가 자기 맘대로 그걸 가지고 36개 나이지리아 주와 770개의 local government에 돈을 뿌리는데 다민족이 있고 강력한 주한테는 많이 주고요. 안 그런 주에는 또 많이 주지 않고 그래서 당연히 simmering resentment, 들끓는 분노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는 이런 예를 들고 있어요. 뒤에서는요. 뭐 군사 그 쿠데타 문제도 많고요. 아예 기름을 통째로 빼돌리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게 어디 나오나요? 예, 아예 기름이 생산되자마자 다른 유조선으로 탱크로 빼돌려져 가지고 정부 관리나 부패 관리에 의해서 딴 데 팔려지는 거예요. 특히나 그 해양경비대하고 해군이 많이 개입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나아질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별로 나아질 것 같지 않다는 결론이거든요.